동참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하는 저녁에도 많이 함께 와서 예배드리고 은혜 구원을 받고 담대하게 용기를 가지고.
찬송가 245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45장 저 좋은 낙원 이르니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45장입니다. 245장 함께 찬송합니다. 저 좋은 낙원 이르니 내 기쁨 아니 없도다. 그 어두운 밤이 지나고 화창한 아침 되도다. 영화롭다 낙원이여 이 산 위에서 보니 먼 바다 건너 있는 집 주 예비하신 곳일세. 그 화려하게 지은 곳 영원한 내 집이로다. 이곳과 저곳 멀지 않다. 주 예수 건너오셔서 내 손을 잡고 가는 곳 내 평생 소원이로다. 영화롭다 낙원이여 이 산 위에서 보니 먼 바다 건너 있는지 주 예비하신 곳일세. 그 화려하게 지은 곳 영원한 내 집이로다. 저 묘한 화초 향기는 바람에 불려오는데 생명수 강가 초목은 언제나 청청하도다. 영화롭다 낙원이여 이 산 위에서 보니 먼 바다 건너 있는지 주 예비하신 곳일세. 그 화려하게 지은 곳 영원한 내 집이로다.
정한 음악 소리는 내 귀에 들려오는데 흰 옷을 입은 무리들 천사와 노래하도다. 영화롭다 낙원이요 이 산 위에서 보니 먼 바다 건너 있는지 주 예비하신 곳일세 그 화려하게 계신 곳 영원한 내 집이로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고린도후서 9장 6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고린도후서 9장 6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9장 6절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아멘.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디도와 두 형제를 보내면서 그들이 1년 전부터 시작하여 왔던 그런 예루살렘 교회를 향한 구제헌금을 마무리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발적으로 시작했으니까 또 자발적으로 마무리하는 것이 맞고 또 옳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어떻게 보면 헌금에 대해서 또 헌신에 대해서 이 고린도 교회 가운데 이야기하면서 왜 내가 성도들로 하여금 헌금과 헌신에 대해서 내가 또 이 권면하고 있는가, 이 사실을 그 진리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 있습니다. 누구에게건 헌신에 대해서 우리가 권면하는 것 쉬운 일이 아니죠.
우리 헌신한다는 것은 내 것을 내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쉽지 않은 것이기에 함부로 우리가 권면하거나 함부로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사도 바울이 그들에 대해서 헌금과 헌신에 대해서 권면하게 되어지는 이유는요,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죠. 적게 심으면 당연히 어때요? 적게 거둘 수밖에 없습니다. 적게 심으면 당연히 수고는 적죠. 우리가 이 조그만 텃밭 가꾸면 일할 것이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수고가 적기 때문에 또 많은 것을 거둘 수는 없습니다. 많이 심으면요, 할 일이 많죠. 정말 수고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많이 심게 되어지면 또 많은 것을 거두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심은 대로 거둔다라고 말씀하신 너무나 기본적인 그런 원리가 되어지는 겁니다. 이 원리에 따라서 사도 바울이 우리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 또 우리 가운데 헌신에 대해서 내가 권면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를 말씀하고 있는 거죠. 왜 헌신해야 되는가? 왜 헌신을 권면하게 되는가? 그렇게 헌신하고 수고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거두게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다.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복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주는 자에게 이 복을 내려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해 보면 수고하지도 않고 받는 자들이 복된 것이 아니겠습니까? 라고 생각되어지지만 그 사람들은 그것만 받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주는 사람들은요, 자기의 것을 내어주지만 하나님께서 그 주는 자들에게 더 큰 은혜, 더 큰 하나님의 복을 내려주시기 때문에 주는 자, 헌신하는 자들이 복되다라고 성경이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손주들에게 늘 무엇을 이야기해요? 열심히 미래를 위해서 준비하고 또 공부해라. 이렇게 이제 자녀들에게, 손주들에게 우리가 권면하는 거죠. 그들에게 자꾸 그렇게 너희가 심어라 심어라 라고 이야기하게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심을 때 어때요? 또 준비할 때 그들이 많이 준비하고 또 많이 또 공부하고 하게 되시면 나중에 거둘 것들이 많아지는 겁니다. 하지만 적게 준비하고요, 또 적게 공부하면은요, 거둘 것이 많지 않죠. 열심히 공부하고 준비했을 때 많은 것을 거두게 되어지고, 그럼 누구에게 유익한 거죠? 심으라고 거두라고 이야기한 그 열심히 공부하라, 애쓰라, 노력하고 라고 이야기한 그 부모에게 유익한 건가요? 그게 아니죠.
본인이 열심히 공부하고요, 열심히 준비했기 때문에 결국 본인에게 유익한 겁니다. 그것을 아니까 부모들이 야, 너에게 유익한 거야. 네가 많이 심으면 많은 것을 거둘 수 있어. 많이 준비하면 많은 것을 거두고 많이 공부하면 더 좋은 길이 열릴 거야. 너에게 유익한 거야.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자녀들에게 또 우리 손주들에게 그리고 권면하고 미래를 준비하라고 공부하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것이 참된 목회자의 모습이 되어지는 거죠. 성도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이 심는 자가 많이 거둔다. 이 원리를 알게 되어지면 성도들에게 무엇을 이야기해야 되는 거죠? 헌신을 권면해야죠. 그렇죠? 하나님께 헌신하게 되었을 때 우리가 많은 것을 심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많이 거두게 하신다. 그러니까 성도들에게 복된 길이기 때문에 단순히 목회자에게 유익하고요, 교회에 유익한 것이 아니라 그렇게 헌신할 때, 심을 때 헌신하고 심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복이 있기 때문에 성도들에게 헌신을 권면하고 이야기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그 복받는 헌신이 자발적인 헌신이기 때문에 우리가 자발적으로 헌신할 수 있는 그 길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권면하게 되어지는 거죠. 우리가 많이 헌신한다는 것은요, 무엇인가 많이 드리는 것, 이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아, 나 많이 헌신하고요, 많이 구제하고 싶은데 돈이 없어요, 가진 게 없어요. 그럼 그런 사람들은 많이 심지 못한 건가요? 그게 아니죠. 내게 물질이 없어도요, 내 옆에 있는 어려운 이웃들에게 다가가서 손잡아주고요, 위로하고 또 그들의 아픔을 어루만져주고 격려하고 기도해주는 그런 모습이 있으면 이것 또한 심는 겁니다. 단순히 물질만 또 내 노력만 내 재능만 많이 쏟아붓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것, 그 관심을 가지고요, 내 주변에 어려움이 있으면 그들을 찾아가고 돌아보고 하나님께 헌신하고 수고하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이 있는 것이 바로 많이 심는 겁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일 가운데 내가 도전하고 헌신하고 수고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 되어지는 것이지, 돈 많이 내고 헌금 많이 내어지고 그리고 또 우리 가운데 어떤 재능을 가지고 교회 가운데 또 많이 수고하고 애쓰고 이것만이 많이 심는 것이 아닙니다. 많이 사랑하는 것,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일 가운데 많이 헌신하는 것. 그런 면에서 우리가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한 것도 뭐예요? 하나님께 많이 심는 것이죠. 그렇죠? 와서 우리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도 기도하지만 우리를 위해서만 기도하겠습니까? 교회를 위해서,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아픈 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이 집을 섬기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우리가 많이 심는 것이고, 그럴 때 하나님 어떻게 하신다고요? 그런 사랑으로 많이 헌신하고 봉사하고 수고하고 섬기는 그 삶을 살아갈 때에 많이 심는 자에게 많은 것을 거두게 하신다, 이렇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많은 것을 거둔다고 했을 때 우리 거두는 것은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육적인 것을 거두는 거예요.
우리 이 땅 가운데 많은 것을 심었을 때 많은 사랑으로 섬기고 또 헌신하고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육신에도 우리의 삶에도 모든 필요를 더하시는 그런 역사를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 무엇이라고 말씀 나와 있죠? 흩어서 구제하면, 우리가 우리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많이 나누는 거죠. 그럼 더욱 뭐요? 부유하게 되어집니다. 이상한 원리죠, 그렇죠? 흩어서 구제한다는 것은요, 뭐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요, 내 옆에 어려움이 있을 때 내가 있는 것 가지고 마음껏 우리가 구제하고 나누고 헌신하고 헌금한다는 겁니다. 그런 삶을 살아갈 때에 내 것이 비어지게 되는 거잖아요. 내 통장이 줄어드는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흩어서 구제하는 자들에게 더욱더 많은 것으로 채우신다라고, 더욱더 복된 것으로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과도하게 아끼면은요, 더 가난하게 되어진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이건, 그것이 물질이건 시간이건 재능이건 기꺼이 내게 있는 것을 가지고요, 우리가 나눌 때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나눈 것 이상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복된 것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제가 알고 있는 우리 여자 우리 전도사님, 우리 이제 심방 전도사님이신데 정말 뭐 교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전도하고 또 열심히 심방하고 뭐 하루도 쉬지 않고요. 뭐 차가 없으니까 뭐 걸어 다니면서 여러 곳 다니면서 헌신하고 수고하고 성도들을 심방하는 그런 삶을 살아왔습니다. 나중에 이제 50대 중반, 60대 이제 가까이 되어서 이제 건강검진을 하잖아요. 이 검진을 하면서 이 골다공증 검사를 했습니다. 이 골다공증 검사를 하니까 의사 검사 결과를 보니까 이 거의 60대 가까운데 그 뼈가 20대 뼈가 나오는 거예요. 매일매일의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니면서 심방하고 위로하고, 그러니까 이제 몸의 이 건강과 뼈가 건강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께서 헌신하는 자에게 또 수고하는 자에게 이 세상에서도 물질 필요할 때 물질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또 그 삶의 모든 복된 것으로 채우시는구나. 우리가 주변을 바라보게 되시면요, 헌신하는 자에게, 수고하는 자에게 이 세상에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복이 있음을 우리가 또 깨달아 알게 되어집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서의 육적인 복만이 아니죠. 더 중요한 게 뭐가 있어요? 하늘의 보화가 쌓이게 되어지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는 우리가 뭐 육신의 복을, 육적인 복을 조금 받을 수 있지만 하늘에서는요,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헌신하고 수고했을 때 30배, 60배, 100배 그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하늘의 창고에 우리의 보화를 쌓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하늘에 가게 되었을 때, 영생을 누리게 되었을 때 이 땅 가운데 우리가 헌신한 것들, 많이 수고한 것을 더 풍성하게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의 면류관으로, 영광의 면류관으로 우리가 받아 누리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 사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헌신하고 수고할 때에, 많이 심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영육간에 많은 것을 거두게 하신다, 이렇게 약속하시고 실제로 그 역사를 이루시기 때문에 사도 바울도 그러고 모든 목회자들과 교회 일꾼들이여, 우리가 함께 헌신하기를, 함께 수고하기를, 우리가 우리의 것을 가지고 어려운 이들을 돕고 섬기기를 권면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사람들은 잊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모를 수 있어요. 우리 수고 헌신을 모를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모든 헌신과 우리의 모든 수고를 아시고 우리가 행한 것 그 이상으로 갚아주시는, 많이 거두게 하시는 그런 역사를 우리 가운데 반드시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요, 우리 성도들이 우리 주어진 모든 삶의 시간 동안 더욱더 많이 헌신하고 또 수고하고 또 사랑하고 섬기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대흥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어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교회와 성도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요, 우리 성도들이 더욱더 흩어 구제하고 나누는데 헌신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삶이 우리 가운데 있도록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 또 어제 비가 오고 난 다음에 날이 좀 쌀쌀해졌습니다. 주어진 날씨 가운데 어르신들이 또 이제 이 건강 잃지 않도록, 또 감기나 독감, 우리 코로나 감염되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아이들의 건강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구리에 있는 형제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가운데 육신의 질병으로 힘들어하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회복되어 줄 수 있도록, 이 겨울에 힘들지 않도록, 이 가을 겨울에 힘들지 않도록 기도하여 주시고, 또 삶의 문제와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아파하는 분들 가운데도 하나님의 회복과 채우심의 역사가 충만할 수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고, 우리 선교지 위해서 또 작은 교회들 위하여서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